부동산 경매를 이야기합니다. 경매 잡설 내 집 마련 프로젝트 스티브입니다. 내 집 마련 준비하시는 분들 이 영상을 잘 보시고 저렴하게 부동산 경매로 내 집 마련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부동산 경매 사건 혹시 궁금하시다면 저희 119옥션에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사건은요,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에서 매각 예정인 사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0타경 1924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매각기일은 2월 9일입니다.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 이 본 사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적극적으로 움직이셔서 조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소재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김포시 장기동에 있는 고창마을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17층인데요. 감정가는 3억 3천만 원, 최저가는 신건이기 때문에 3억 3천만 원입니다. 전용 면적은 25.68평인데 본 사건 유사한 경우를 살펴보면요. 최근 실거래가 5억 3,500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현재 매매 시세는 5억 9천만 원입니다. 감정가보다 훨씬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 조금이라도 합리적인 금액으로 부동산 경매로 낙찰받으신다면 내 집 마련하시기에 아주 좋은 사건입니다. 고창마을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내부와 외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평면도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방 4개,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기본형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내부 평면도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파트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아파트는 준공연도가 2012년도입니다. 아파트 외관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단지 내에 나무와 녹지로 둘러싸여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주변 환경 요소를 갖고 있고요. 아파트 외관이 아주 깔끔하고 세련돼 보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죠. 주차장 진입로 넓어서 주차하시기에 상당히 편해 보입니다. 주차장 내부도 깔끔하고요.
단지 내 주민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휴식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있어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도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지도를 통해서 입지 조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본 사건 위치인 고창마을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아파트고요. 아파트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주변을 보시면 운유초등학교와 장기초등학교가 있어서 초등학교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께서는 아이들이 편리하게 등하교가 가능합니다. 근처에 솔내 근린공원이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파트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 또한 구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교통시설 살펴보면 김포골드라인 장기역이 아파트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죠. 도보로 충분히 지하철역까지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한강 중앙공원이 근처에 있습니다. 주거시설 주변에 공원이 있다는 것은 가족들끼리 편안하게 산책도 하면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입지 조건이지요. 주변에 보시면 교통시설과 편의시설, 교육시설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신다면 이 정도 훌륭한 조건을 갖춘 본 사건 꼭 놓치지 마시고 부동산 경매로 좋은 금액에 낙찰받으셔서 내 집 마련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취득하실 때 제값 주고 부동산 매매로 취득하지 마시고 보다 저렴한 부동산 경매로 내 집 마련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부동산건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119옥션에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이야기합니다. 경매 잡설 내 집 마련 프로젝트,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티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